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여러분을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삶의 현장 속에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결단코 외면치 않으시고 들으시고 이 한 주간도 여러분과 동행하심으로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막과 성막의 제단과 뜰과 등불을 만들라고 지시를 하셨습니다. 내 양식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히 설계도를 주셨고, 우리가 그래서 율법만 있으면 그것은 저주이지만, 그러나 성막이 있기 때문에 성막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배려요, 왜냐하면 죄 용서를 하시고 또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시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번제단을 보았었습니다. 그래서 딱 먼저 들어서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물론 뜰을 통과하죠. 번제단입니다. 그 다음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져 있고 그 중간에는 휘장이 치어져 있습니다. 자, 번제는 그 올라간다, 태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고, 단은 바로 죽인다, 학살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 이 두 단어가 합성된 단어인데, 그래서 번제단은 동물을 죽여서 태워 올라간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료가 뭐라 그랬죠? 조각목에다 놋으로 쌌다 그랬어요. 그렇죠? 조각목은, 이 시팀나무는 광야에 널려져 있는 것입니다. 비록 아무리 초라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놋으로 싸면, 여러분, 우리가 비록 보잘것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싸면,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차지하고 이 땅에서도 행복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오 규빗씩, 그리고 높이는 삼 규빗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모양은 지금 네 군데 보면 뿔이 있죠? 뿔? 저 뿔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뿔은 구원과 능력의 뿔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단 뿔은 하나님의 자비이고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스위스 취리히의 슈타, 슈타인츠 거리에 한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노인은 길바닥에서 무엇인가를 열심히 줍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영감이 뭘 줍지 도대체? 그래가지고 경찰이 그 습득물은 신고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뭔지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아, 별거 아닙니다. 아, 좀 보여달라니까요. 아, 뭐 유리 조각이잖아. 그랬더니 이 영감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아이들이 유리 조각을 밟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구입니까? 일생을 교육에 바친 유명한 페스탈로치에 대한 그런 일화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배려입니다. 제단불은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번제물을 번제단에 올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불을 불로 확 태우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불 붙여가지고 야, 불이 꺼지냐 안 꺼지냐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불씨는 누가 보관해요? 제사장이 보관합니다. 그런데 바로 번제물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으면 하나님이 불을 확 끌어올려가지고 이 제물을 태우고 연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불로 여호와 앞에서 나와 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들이 이를 보고 소리질러 엎드렸더라. 중요한 것이 불을 꺼트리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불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 불을 여호와의 불이다 그렇게 명명했고, 그래서 여호와의 불이 아닌 것으로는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자, 번제단에는 제사를 돕는 몇 가지 기구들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의 각기 은사를 의미하는 것이다. 성경 해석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고기 대야가 있습니다. 잡은 제물을 제단까지 나르는데 사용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것은 전도의 은사를 의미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로 인도하는 그런 전도의 은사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갈고리가 있어요. 갈고리가 없으면 도망가겠죠? 사랑의 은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교회에 왔다가 교회 안에 사랑이 없으면 다 도망갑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사랑으로 잘 붙잡아두고 믿음이 생기면 그 사람이 어떤 시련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화로가 있어요. 불을 옮기는 그릇인데 불은 성령의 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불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불로 뜨거워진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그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교회다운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삽이 있습니다. 번제단의 재를 긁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이런저런 시험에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한 번도 시험 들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저도 시험 든 적이 있어요. 왜 그래요? 믿음이 <laughs> 부족해서 그래요. 그 전에 이제 오래전 얘기예요. 오래전 얘기인데 재정위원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켰어요. 그런데 교인 가운데 저희 가족이 있어요. 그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 재정위원을 할 차례가 돼서 재정위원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재정위원들을 못 믿어가지고 가족을 시켰다는 거예요. 저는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얘기예요. 또 근래에 들어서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사위를 후임자로 앉힌다. 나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얘기예요. 그는 우리 사돈을 위시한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나는 절대 본 목사님이 사위한테 교회를 물려줬다 그래서 제가 사위한테 교회를 물려줄 거라고 꿈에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정상적으로 교인들이 청빙위원회를 만들어서 교인들이 뽑는 거지 나는 그런 거 안 한다고. 그리고 애들한테 그랬어요. 니네 들어오는 거 나 부담스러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런 얘기, 그런 얘기 들으니까 저도 인간이잖아요. 감정이 상하는 거예요. 시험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무력증이 걸려가지고 강대상에 쓸 수가 없었어요. 그런 때도 있었다고. 지금 이 부삽은 바로 재를 긁어내는 거잖아요. 재. 그러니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긁어내주는 그런 화목케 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재통은 희생의 통입니다. 재를 긁어내어도 담을 통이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쓸어 담는 거예요. 이것이 뭐 시험 든 거거든 뭐든 하여튼 다 쓸어, 쓸어 담고 뚜껑으로 딱 덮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여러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아름답게 쓰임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목사는 목사의 역할이 있고, 장로는 장로의 역할이 있고, 권사는 권사의 역할이 있고, 각기 다 역할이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목사는 기생이 아니라고. 제가 여러분의 비유를 맞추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누구 비유 맞춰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비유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비유 맞추려고 하면 목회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끝나, 그건 목사가 아니야. 목사지, 그건 목사가 아닙니다. 그건 끝난 겁니다. 한 사람이 여러 사람 비유 못 맞춰요. 여러 사람이 한 사람 비유는 맞출 수 있어요. 제 비유 맞춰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할 분담을 잘해서 각기 맡겨주신 은사에 따라, 직임에 따라 아름답게 사명을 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성막에 보면 제일 먼저 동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뜰이 나옵니다. 그 뜰은 세마포로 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기둥으로 그 묶어놨습니다.
저것이 한쪽이 백 규빗, 한쪽이 오십 규빗입니다. 길이가. 그러니까 이것은 이 안과 밖을 완전히 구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저 세마포로 짠 그런 그 막 아니겠습니까? 성막의 뜰은 먼저 들어가면 뜰을 맞이하는데 그 뜰은 그리스도의 생애를 상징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막에 들어가려면 뜰을 통하여 들어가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영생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완전한 삶으로서 바로 우리들이 따라야 할 모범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지, 목사를 본받는 건 아니고 장로를 본받는 건 아니고 교구장을 본받는 건 아니에요. 물론 잘해야죠, 앞에서. 그렇지 않아요. 본인이 되도록 잘해야 되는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지 사람 본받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본받는 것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시험 들 필요가 없어요. 다 도찐개찐이야. 그렇잖아요. 다 도찐개찐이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우리가 시험 들을 필요가 없다. 이 뜰이 가장 안전한 장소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세마포장이 쳐진 이 뜰에서 하나님의 보호 안에 안전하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성한 곳이었기 때문에 아무나 이곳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피난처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와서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다시 힘을 얻고 광야에 나가서 멋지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뜰은 성전을 상징하기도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뜰이 성막으로 인도하는 통로이듯이 성전은 은혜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성전을 무시하고 은혜를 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보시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받는, 꼴을 얻는다. 꼴은 은혜와 축복이기 때문에 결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로다 그랬습니다. 자, 예루살렘에 뭐가 있어요? 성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평안하도록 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고, 이것은 희생이에요. 내가 철저히 희생하지 않으면 평안할 수 없어요. 내가 희생하지 않으면 그 안에 사랑이 충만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뭐라고요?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다윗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은 그의, 우리로 얘기하면 직장이에요. 그의 직장 안에 평안이 있겠다는 거예요. 내 궁중에는 그의 집이에요. 거기에는 형통함이 있을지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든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지정된 곳이기 때문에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성막과 뜰의 막을 지탱하는 놋말뚝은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놋말뚝의 맨 줄이 성막과 뜰을 어떤 비바람에도 끄떡없이 지탱해낼 수 있도록 묶어주는 것입니다. 놋말뚝 덕분에 성막과 뜰장이 안전하게 지탱되었듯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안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했던 하나님의 심판과 고통을 대신 받으시면서 끝까지 견디신 것 때문에 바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이르는 그런 유일한 길이 된 것입니다. 아니, 문이 하나라고 말씀드렸어요. 열두 지파가 사방으로 진을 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문이 네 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각, 각쪽에 있는 지파마다 그쪽 문으로 통과하면 되는데, 그런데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오직 나로 말미암아, 이런 말씀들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문은 하나인 것입니다. 그 문은 동쪽에 있습니다. 문이 커요. 저기 보시면 문이 크잖아요. 그 면이 오십 규빗인데 문 크기가 이십 규빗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반 가까이를 문이 차지하는 거죠. 동쪽은 해 뜨는 곳입니다. 빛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면 어두움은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색깔을 보면 네 가지 색으로 되어 있어요. 청색, 자색, 홍색, 가는 베실로 되어 있는데 청색은 생명의 빛깔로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밖에 없는 구원의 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색은 왕권을 의미하는 색이 바로 자색인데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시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홍색은 피의 색깔이죠. 고난당하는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바로 가늘게 뺀 꼰 베실, 이것은 흰색이기 때문에 부활을 상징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문이 항상 열려있는 것 아니에요. 우리가 창세기 칠 장에도 보면 노아의 방주가 항상 열려있는 건 아니잖아요. 기회가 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에 누가 닫아버려요? 하나님이 닫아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전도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우리가 전도해서 항상 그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어느 순간에 그것이 끝납니다. 돌아올 수 없는 때가 있어요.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걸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이지, 재림하실 때 어우 진짜 오시네 이러고 와도 소용없어요. 그건 끝난 것입니다. 응? 며칠 남았어요? 삼십오 일 남았어요. 응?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 다음에 그 오늘 읽은 우리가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읽었는데 이것은 순결한 올리브 기름에 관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올리브 열매에서 채취한 기름은 끓음이 없답니다. 끓음이. 맑고 투명하다는 거죠. 이 기름은 언제나 순수하고 정한 그런 순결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석가들은 이 구절을 인류의 어두운 죄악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자신의 온몸을 불사르신 바로 예수님의 순결한 품격을 상징하고 있다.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의 손길을 펴는 사람들이 어떤 그런 자세를, 그리고 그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순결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잡다한 이권이나 명예의 계산이 개입될 수 없는 순결한 정신이 담긴 봉사와 헌신의 결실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값을 올린 십자가 위에 모든 사형수들의 피를 우리가 보배로운 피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왜? 죄 없으신 그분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피를 흘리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보배로운 피고 순결한 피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너는 그 등불을 켜되 끊이지 말고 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등불은 성막 안에 일곱 가지로 되어 있는 그런 촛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기 등불은 세상의 빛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기름은 성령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가 임재하시는 곳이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과 성령의 빛을 받아서 성도들이 빛을 발하는 곳, 그것이 교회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성막 안에 불이 꺼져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불이 꺼졌다? 그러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가 사라졌다? 그거는 이미 교회로서의 사명이 끝났다. 이제 그런 얘기란 말이에요. 교회에 항상 등불을 밝혀야 합니다. 마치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말입니다. 이곳에 밝혀진 등불은 세상을 밝히는 교회의 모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거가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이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모든 교회들을 통틀어 일컫는 그런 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이하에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빛이 뭐다? 우리의 착한 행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빛을 비추는 그런 삶, 빛을 비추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구름이 많이 낀 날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야, 비가 오려면 오든지 아니면 쨍하고 햇빛이 비치든지, 이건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어? 햇빛 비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뭐야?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야, 오늘 날씨 좋다. 어? 구름이 가려주니까 따갑지도 않고 어? 얼굴도 타지 않을 거고 이만한 날이 없는 거지. 얼마나 좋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느냐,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신앙, 어떤 신학, 어떤 정신, 거기에 붙잡혀 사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몸 안에는 시시각각 수백만 개의 세포가 일어났다가 죽고 그럽니다. 그러면 바로 이 세포들은 내가 어떤 정신을 가지고 있느냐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으면 건강한 세포가 되고 그래서 병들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부정적인 사고와 병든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세포들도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맘에, 내 몸 안에 있는 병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어떤 생각을 갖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적극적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책을 쓴 브리스톨은 책 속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창조하는 힘, 즉 치유하는 힘이 있다. 그것을 끌어내야 한다. 바른 마음가짐이 육체 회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제임스 앨런이 생각하는 모습 그대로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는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은 생각과 행동은 결코 나쁜 결과를 낳을 수 없다. 나쁜 생각과 나쁜 행동은 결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없다. 그 사람의 생각이 결과를 결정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 이런 건 입 밖에도 끄집어내지 말자고요. 그러니까 늘 아이들한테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잖아. 너는 틀림없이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야, 너는 어릴 때부터 싹시 노랬어. 어? 너 어쩌면 좋으냐 도대체. 뻔하다 뻔해. 이러면 그 아이는 뻔한 애가 되는 거예요. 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소 안에 항상 밝은 등불이 켜져 있어서 그 불빛으로 일하고 섬기고 봉사하듯이 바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의 빛을 통해서 우리가 그 빛을 가지고 아름답게 섬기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 오 장 팔 절 이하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돈, 권력, 명예 이런 것이 있으면 행복한가요? 물론 그것이 부분적인 영향을 얼마든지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적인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마음이 밝아야, 마음이 아름다워야 밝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거지. 내 마음이 어두우면 칙칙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늘 밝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네로 잘 알잖아요. 네로. 네로. 네로의 어머니가 아주 칙칙한 여자죠. 피를 많이 흘리는 그런 여자입니다. 이름도 아그리피나. 왜 그리 피를 흘리나? 그게 네로의 어머니의 이름이에요. 어? 그런데 자기 남편도 죽이잖아요. 결국 자기 남편도 죽이고 전 남편의 아들인 열여섯 살짜리 곰같이 덩치 큰 머저리 같은 네로를 황제 자리에 앉히는 거예요. 결국 주변 사람들을 다 설득하고 죽이고 설득이 안 되는 놈은 다 죽이고 이래가지고 앉히는 거잖아요. 결국 그 어머니가 누구 손에 죽습니까? 네로 손에 죽습니다. 그렇잖아요. 왜 그래요? 어머니가 부정적인 사고야, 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잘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마음이 병들면 병드는 거예요. 병든 사람들이 모였으면 병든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빛을 발하지 않는 한 우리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칙칙하지 밝아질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아주 뜨거운 그런 삶을, 불을 밝히는 그런 삶을 살아서 이 민족을 밝게 하는 그런 역할을 잘 하자고요. 이것은 나 혼자만을 위한 빛이 결단코 아닙니다. 이 불이 계속 비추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귀한 은혜의 빛, 이것은 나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빛을 받은 내가 재생산을 해야 할 책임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해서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국 선교의 대부인 허드슨 테일러에게 어느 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몇 년 믿어야, 제가 성경을 얼마나 읽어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날 따라오라고. 그러더니 컴컴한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촛불을 켰습니다. 자, 이 어두운 방이 언제부터 밝아졌는가? 아, 불을 켜면서부터 밝아졌죠. 맞아. 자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순간부터 자네는 세상의 빛이 된 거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그때부터 자녀다운 삶을, 빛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재미있는 사실 가운데 하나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지금 백성들이 다윗 왕을 이스라엘의 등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성막의 등불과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공통점은 뭐예요? 매우 중요한 등불이고 꺼지면 안 되는 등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등불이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등불로 삼으신 것입니다. 어느 등대지기라고 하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코바데스라고 하는 소설로 천구백오 년 노벨 문학상을 탄 헨릭 센키비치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런 소설인데, 파나마 근처의 에스피놀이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서 어느 날 등대지기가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이 등대는 파나마 운하를 통해서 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하는 중요한 항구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등대지기가 꼭 필요한 거죠. 그런데 등대지기가 너무 힘드니까, 아 지금은 뭐 전기로 다 해놨지만 그때는 그런 때가 아니니까 등대지기를 모집하는데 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결국 폴란드인 스카빈스키가 새 등대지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폴란드와 스페인에서 전쟁에 참여한 경력이 있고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광부, 아프리카에서 다이아몬드 채굴자로, 그리고 동인도에서는 소총병이었습니다. 또 캘리포니아와 브라질 내륙에서 살았던 그런 경험이 풍부한 그런 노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십여 년 동안 온갖 풍상을 겪은 그가 고향을 그리워하는 감상에 젖어가지고 등대 불을 켜는 것을 깜빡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배 하나가 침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등대에 불이 켜져 있지 않으면 배들이 길을 잃고 침몰하게 됩니다. 배가 침몰하면 수많은 사상자를 내는 것이고 수많은 피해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의 빛은 우리가 불을 켜지 않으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갈 길을 몰라 방황하게 됩니다.
빛을 비추는 일이 때로는 힘들고 외로운 일이지만, 그러나 그 빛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생명을, 지옥 가는 생명을 건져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사장들이 성막의 불을 늘 밝혀야 하듯이 우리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그런 빛이 되어야 합니다. 그 빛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며칠 남았다고요? 삼십오 일 남았다고요? 빛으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삶, 그래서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받을 상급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이렇게 나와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것, 누군가 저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저도 참 많은 기도를 받고 산 그런 사람입니다. 저희 집은 수원제일교회 종탑과 붙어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 교회 사모님이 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여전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늘 교회에서 밤을 지새우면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어머니였습니다. 장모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그런 기도 때문에 오늘 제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 내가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때, 그러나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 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